안녕하십니까. HP Aruba 에스이 조용훈 매니저입니다. 오늘 저는 에이에프씨에 대한 얇고 넓은 이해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HP Aruba에서는 다양한 네트워크 관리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죠. 아이엠씨라는 것도 있고 에어웨이브라는 것도 있습니다. Central이라는 플랫폼도 있고요. 에이에프씨라는 플랫폼도 있습니다. 또한 아이엠씨오라는 플랫폼도 있고요. NetConductor라는 관리 tool도 있게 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솔루션 중에 어느 솔루션들을 고객사에 맞는, 고객사가 요구하는 어, 요건에 맞춰서 제안을 하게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될 텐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에스디엔과 데이터 센터에 관련된 솔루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HP Aruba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 SDN 솔루션은 총 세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아이엠씨 Orchestrator, 두 번째는 Aruba Fabric Composer 에이에프씨라고 하는 솔루션이 있고요. 다음에 NetConductor라는 솔루션이 있습니다. NetConductor라는 솔루션은 제가 다음 회차에 다룰 내용이기도 한데요. NetConductor는 이제 Central에 포함되어 있는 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세 가지의 어떤 tool 중에 고객사의 요건에 맞춰서 어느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software defined network를 원하냐라고 한다면 이 세 개의 솔루션은 모두 해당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그러면 이 세 개의 솔루션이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만 해당되냐 아니면 캠퍼스 네트워크에도 어, SDN 환경을 구성할 수 있느냐는 약간 차이가 날 수 있는데요. 일단 아이엠씨오, AFC, NetConductor는 모두 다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를 어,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NetConductor 같은 경우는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캠퍼스 네트워크에 대해서도 orchestration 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하는 게 특징적이고요. 다음은 이제 구성 환경이 on-premise만 가능하냐 아니면 클라우드만 가능하냐의 차이일 수 있는데요. 일단 세 가지 솔루션 모두 on-premise는 지원을 합니다. NetConductor는 아무래도 Central 기반의 솔루션이다 보니까 클라우드 기반으로도 당연히 기본은 클라우드 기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한 클라우드 기반의 Central을 어, Central On-Premise라는 별도의 솔루션으로 어, 하드웨어에 탑재했을 때는 on-premise 형태로도 지원을 가능, 지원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음에 보실 거는 이제 라이센스 체계인데요. IMC Orchestrator 같은 경우는 perpetual 라이센스로 라이센스를 구매하면 평생 쓸 수 있는 라이센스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에이에프씨와 NetConductor 같은 경우에는 subscription 라이센스로 일 년, 뭐 삼 년 이런 식으로 연간위의 계약을 해야 되는 형태입니다. 다음 보실 거는 그러면 이 세 개 솔루션은 데이터 센터 혹은 캠퍼스, 캠퍼스 네트워크를 구축할 때 어느 장비에 해당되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IMC Orchestrator 같은 경우는 HP Comware 스위치, 데이터 센터 스위치를 관리하기 위한 orchestration tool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이에프씨와 NetConductor는 HP Aruba CX 스위치의 데이터 센터 관련 모델들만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세 개 tool이 데이터 센터 fabric이라든가 캠퍼스 fabric을 구성할 때 요구 조건 중에 out of band가 반드시 필요한 건지 아니면 in-band와 out of band를 동시에 지원할 수 있는지의 차이점에 따라서 많은 고려사항이 나올 수 있는데요. IMC Orchestrator와 AFC 같은 경우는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orchestration 하는 tool이다 보니 무조건 out of, out of band 네트워크 구성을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NetConductor, NetConductor 같은 경우에는 in-band와 out of band 네트워크를 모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요건들을 봤을 때 어, 고객사에서 원하는 솔루션, 고객사에서 원하는 데이터 센터 솔루션이 어떤 어, 솔루션인지가 이제 확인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아, 에이에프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아, 에이에프씨의 웹페이지에 로그인해서 뭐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를 간략하게만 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에이에프씨는 무엇일까요? 에이에프씨는 Aruba Fabric Composer의 약자고요. 아, 에이에프씨라는 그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다양한 아루바 OS CX 제품군 중 데이터 센터에 관련된 스위치를 간단하게 혹은 복잡하지 않게 구성할 수 있는 아, orchestration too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데이터 센터 구성을 할 때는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spine leaf 구조의 데이터 센터의 브이엑스랜을 이용해서 server to server 통신을 하게끔 보통 구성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데이터 센터 fabric 브이엑스랜을 자동화해서 구성해주는 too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그 에이에프씨의 가장 큰 장점은 적은 resource를 이용한 구성 혹은 어, 복잡하지 않은 구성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클릭 몇 번으로 편하게 아주 손쉽게 데이터 센터 fabric을 구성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왼쪽에 보이시는 것 같이 아, 다양한 integration 환경을 지원하는데요. 에이엠디의 Pensando, VMware, Nutanix 이러한 다양한 tool과 integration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 AMD Pensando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저희 아루바 CX 데이터 센터 스위치 중에 씨엑스 텐 케이 같은 경우는 아, 별도의 아, Pensando 칩을 내장하고 있고, 이러한 칩을 이용해서 다양한 기능들, 보안 기능들을 수행할 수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관장하는 아, Pensando의 피에스엠이라는 소프트웨어와 에이에프씨가 integration 되어 있어서 에이에프씨에서 설정만으로 모든 텐 케이 스위치의 보안 정책을 구현할 수 있는 아, 환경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데모에 앞서서 이 AFC 같은 경우에 어, 얼마나 간략하게 혹은 단순하게 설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자료인데요. 일단 어, AFC 같은 경우는 세 가지의 sizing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Small size, large size, extra large size 이렇게 지원하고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서버에 많은 자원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타사에 혹은 다른 orchestration tool과 같이 고성능의 서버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러한 그 어, 에이에프씨에 대한 설치 방식은 어, 모두 그 VMware 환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그 installation이 필요하지 않고 OVA 혹은 ISO 파일을 이용해서 어, hypervisor에 install하는 형태로 간단하게 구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Support하는 VM hypervisor는 VMware, 리눅스 케이브이엠, 마이크로소프트 Hyper-V 등 다양한 hypervisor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라이센스 체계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라이센스 체계는 크게 Tier 쓰리 스위치와 Tier 포 스위치로 나눠져 있는데요. Tier 쓰리 스위치는 이제 육천삼백에 해당하는데 육천삼백은 어, 데이터 센터에서 데이터 센터 fabric을 구축하는 용도는 아니고요. 데이터 센터에서 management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용도로 쓸 때 육천삼백을 어, 구축 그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데이터 센터 fabric을 구성하시기 위해서는 Tier 포 스위치에 대한 것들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간은 아, 일 년, 뭐 삼 년 이런 식으로 기간이 이제 정해져 있겠죠. 해당되는 스위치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텐 케이부터 해서 구천삼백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 센터 스위치를 이용해서 어, fabric을 구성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coughs> AFC 웹페이지에 들어가서 간단한 데모를 보여드릴 거고요. 이러한 데이터 센터 혹은 저희 아루바 솔루션에 대한 어, 디자인 관련된 내용들은 여기 보이시는 것 같이 브이에스지 사이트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종류별, 다양한 어, 아키텍처별로 어, 디자인 가이드와 deployment에 관련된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Aruba Fabric Composer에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처음에 대시보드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이 환경 같은 경우는 제가 EVE-NG 가상화 환경에 아루바 CX 스위치를 가상화 machine으로 올려서 좀 제한적인 테스트를 하고 있는 형태고요. 실제로 요거는 이제 간단한 테스트 하실 때는 이렇게 가능하시지만 실제 사이트에 구축하실 때는 용도에 맞는 tier four 스위치로 구축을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여기서는 뭐 연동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여섯 개의 CX 스위치를 연동해서 정보를 가져오게 되면 이렇게 싱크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런 식으로 표출을 해주게 되고요. 어, 다시 대시보드를 가서 보시면은 최초에 이 Aruba Fabric Composer 에이에프씨의 가장 큰 장점은 손쉬운 데이터 센터 fabric 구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른쪽 상단에 Guided Setup을 누르시게 되면 단계별로 설정해야 되는 setup이 있습니다. 이 setup을 그대로 따라 하시게 되면 데이터 센터 fabric이 완성이 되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쉽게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는 것들이 장점이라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스위치를 어, 먼저 가져오고 스위치에 대한 fabric을 구성하고 그 스위치의 fabric에 맞는 role 설정을 하게 되고 간단한 엔티피, DNS, 필요하다면 두 개의 스위치를 가상화하는 설정이라든가 엘쓰리 leaf spine 설정, underlay 설정, overlay 설정, EVPN 설정까지 step by step으로 간단하게 어, 데이터 센터 fabric을 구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양한 대시보드 화면을 가지고 있고요. 어, visualization 쪽에서 보면 어, 네트워크 쪽을 보면 이렇게 구축된 것들이 이제 자세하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connection type도 여러 가지 종류로 필터를 걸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만약에 특정 어, 브이엠웨어라든가 이런 쪽과 integration 했다면 여기에 더 상세한 서버와 서버 서버 to 서버의 다양한 connection 정보까지 어, 동시에 표 그, 어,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deploy 하고 나면 모든 CX 스위치에 대한 설정들은 포트, routing부터 해서 어, fabric 설정까지 아, 가능하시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한번 에이에프씨를 통해서 어, enterprise 네트워크의 데이터 센터 환경을 구축할 때 제안한다던가 아니면 피오씨를 통해서 고객의 만족을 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